어, 뭐야. 선착장이 다르네? 벌써 뭔가 장난감 구역이라는 느낌을 조금 주네요. 와, 소름. <laughs> 여기가 길인가 봐요. 이렇게 길 따라서 왔습니다. 얘도 날겠죠? 다 봅시다. <laughs> 원래 이렇게 작았나? 아니면 내 몸이 큰 건가? 바퀴가 달려있는 이제 하단은 열차, 위쪽은 배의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이게 옛날에 그런 노래도 있었거든요. 뭐 환상의 나라 루디브리엄 막 이런 랩이 있었거든. 그 자료가 어디 있는지 모르겠는데 장난감 마을이죠. 우리들의 동심이 있었던 곳. <laughs> 뭔 소리야. 와, 아, 향수 돌았는데? 밑에 철도가 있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공중을 날고 있는 거 아닐까요? 아, 그냥 숨 쉬는 것만으로도 좋은데 어떡하지? 와, 저 멀리 성벽이 보이네요. 더 멀리에 있는 탑도 있는 것 같아요. 마을로 가봅시다. 아, 오자마자 마르셀이 루디브리엄의 경비를 맡고 있는 마르셀이라고 한답니다. 루디브리엄은 커다란 탑으로 지탱하고 있는 공중에 떠있는 성이랍니다. 지상에 내려가려면 높은 탑을 통과해야 하죠. 아, 탑의 청소를 오자마자 청소를 라츠를 쓰러뜨리고, 이게 쥐거든요, 라츠가. 와, 알약. 부피가 작아가지고 더 많이 들고 다닐 수 있게 개량했나봐요. 가봅시다. 루디브리엄은 장난감 마을입니다. 가운데에 시계탑이 있는데 왼쪽은 밤, 오른쪽은 낮이네요. 맵이 블록으로 돼 있습니다. 여기는 딱 봐도 머리하는 데 같아요. 그죠? 루디브리엄 마을. 마을 하나씩 다 들어가 볼게요. 집. 어, 여기는 빈집입니다. 와. 어, 네미다. 도시락 배달. 네미의 아버지는 장난감 공장의 공장장이래요. 도시락을 가져다 달라고 합니다. 보좌관 튀군. 에우스탑의 거미 퇴치. 잡아봅시다. 와, 장난감 병정. 맛있는 호두를 모아주세요. 장난감 호두깎이 인형 얘기하는 것 같아요.
<laughs> 잡으면 쥐던 나와. 다 한 방이네요. 레벨이 많이 낮아가지고. <laughs> 찍찍 소리. 어? 청소 완료. 아, 포션 알약을 더 깊은 곳으로 가서 청소를 해달라고 하네요. 왼쪽은 나중에 깨는 걸로 하고 시계탑 한번 가볼게요. 와, 팬더테니. 잡으면 손뭉치가 나옵니다. 인형이라 그런가 봐. 공장 아래쪽으로 내려가 볼까요? 어, 카오 아저씨다. 도시락 배달 왔습니다. 아, 일꾼들 오뚜기 일꾼 찍어달라고 사진으로. 이거 근데 제가 기억하기로 그런 거 있었는데? 지금 위에 뭐 돌아가잖아. 여기 아마 가만히 있으면 움직일걸요? 그치, 이렇게. 역방향으로 가면 느리게 가고, 수리공 로키, 톱니바퀴랑 나사 삼십 개. 아, 나사도 계속 필요하겠다. 계속 내려갑시다. 시간의 갈림길. 아, 귀여워. 얘네 이름이 티키였나? 태엽 같은 걸 떨구네요. 어, 좀 큰 놈 나타났습니다. 아, 귀엽다. 몬스터가 시계탑 밑에 있다 보니까 시간에 대한 테마로 구축이 됐었나봐요, 몬스터들이. 잡을 때 벨소리 들리지 않아요? 어, 뭐야, 여기 포탈 있지 않나? 아, 여기 최하층인가? 오른쪽 가볼까? 아, 크로노스. 아, 잃어버린 시간. 여기가 사람이 엄청 많네. 얘한테서 저거 나올걸요? 쉴드? 그니까 유저가 공장인데 그냥? 아, 근데 이거를 다시 잡을 줄은 몰랐다. 진짜로. 얘네를 다시 볼 수 있을 줄 몰랐어. 제가 메이플 하면서 가장 오래된 기억이 사촌 형이 잡으면서 쉴드 캐고 있었던 기억이거든요. 음, 맵 색감도 그렇고 브금도 그렇고 루디브리엄이 진짜 고트야. 어, 호두다. 호두 못 참지. <laughs> 사람 왜 모여있냐? 아, 부캐 키우기. 어, 오뚜기일꾼이네? 너 내가 뺑이 치는지 보려고 왔다. 어, 잘하고 있는 것 같구만. 어, 검은색 쥐입니다. 호두 드람파네요.
호두를 캡시다. 아, 근데 쥐린다. 어? 거미다. 확실히 청소가 좀 필요한 구간인 것 같아요. 쥐랑 거미랑 막. 음, 추억이다. 어? 병정. 여기는 구십삼 층인데? 아, 밑으로 내려갈 거니까 몬스터 좀 잡아달래요. 여기 나가면 제가 기억하기로 광활한 대지 펼쳐졌던 것 같은데? 이거지. 여기는 탑에 바뀌고 웬 뽀로로가? 와, 맵바 진짜. 쭉. 어? 잠깐만. 이 녀석. 와, 북치는 도끼. 줄여서 북치토. 열심히 일하고 있나? 그래 그래. 얘가 블록퍼스인가? 이름이 뭐더라? 미르겔. 얘 만나러 온 거예요. 귀지도 팔고요. 백 퍼센트. 신발 이속 이거, 이거 팔죠. 신이속 일곱 장 사고 일단 부캐 줄 아이젠 지를게요. 와, 이게 다 붙어? 어떻게 이게 다 붙지? 기적인데? 프로펠러 삼십 개? 플라잉 몬스터 얼면 추락하냐고요? <laughs> 어, 제가 확인해 드릴게요. 안 떨어지지 않을까요? 아, 아, 죽는데요? <laughs> 떨어지진 않네요. 아, 이 위에 이거 자꾸 이렇게 내려갈 수 있지 않을까? 그렇지. <laughs> 어, 클리어. 오호. 아하. 활성화 좀 스무 개. 좋은데? 이게 필수 퀘스트죠. 에어스탑이 백 층이기 때문에 꼭 깨야 되는 퀘스트, 길 잃은 병정. 거미 잡아왔습니다. 아, 포션 알약을. 음.